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일 돼지띠 당신의 운세. 오늘은 돼지띠에게 전반적으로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대인관계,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 좋은 날, 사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직장 학업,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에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 재물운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건강, 전반적으로 양호하나 식습관 관리에 신경 쓰세요. 행운의 색, 황금색. 행운의 숫자, 사, 구. 오늘의 조언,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세요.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